먼저 위치 좀 잡을게요, 고객님.
네.
침대 중심 정도에 설치를 하시거든요. 그렇게 할까요?
근데 저희가 지금 요것 때문에 예.
가려지실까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가운데로 잡을까요?
예, 그렇게.
침대에서는 약간 이쪽으로 쏠리는데 괜찮으실까요? 이게 나으시죠?
예.
이렇게 할게요. 보통 바닥에서, 보통 침대에서 보시는 분들이 티비 밑단이 한 요 정도나 요 정도 오시거든요. 티비 이렇게 달리세요.
예, 그럼 될 것 같아요.
티비 상단, 여기 하단. 괜찮으실까요? 이렇게 할게요.
네.
오늘 티비만 설치하면 되죠?
네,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선매립 신청하셨어요.
네네.
그래서 요 사이로 해서 선매립 작업 진행할게요.
네.
고객님 이제 벽 타공해야 돼서 조금 시끄럽습니다.
네. 네.
셋탑박스 왼쪽쯤에 올리실 거예요? 꽂는 데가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 위쪽으로 일단 해놓을게요.
네, 왼쪽에다. 네. 네.
뒤에서 한번 봐주실래요? 수평 좀? 수평계로는 맞춰놨거든요.
네, 괜찮네요.
네. 선매립도 다 됐고요.
네.
기존에 콘센트에서 다 땄으니까 기존 콘센트도 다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아, 그 밑에 것도 다 사용 가능한
네, 다 가능해요. 그리고 인터넷선은 여기 밑에 거 요 포트에서 뺐다고 기사님한테 알려주시면 될 거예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